안녕하십니까, 이병윤입니다. 아, 오늘 저는 안도로 나왔습니다. 안도. 안도에서도 코굴, 코바위라는 자리거든요. 뭐 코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코굴이랍니다. 코굴. 여기는 바람빛 수심이 약간 계단형입니다. 십일 미터, 십삼 미터, 십육 미터 이렇게 떨어지는데, 최근에 뭐 조황이 들쑥날쑥 하고 있거든요. 아무래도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, 또 이 감성돔이 성체가 되면 또 성 전환을 한다 하잖아요. 그죠? 수컷에서 암컷으로 성체가 변한다고 하는데, 그런 것 때문에 입질이 조금 들쑥날쑥한지, 대신에 대물의 것들은 굉장히 색깔이 새까맣고 좋습니다. 근데 아무래도 살이 찌고 몸이 아마 가을 시즌보다 크다 보니까 같은 사자급이라도 굉장한 이 파워를 자랑하거든요, 감성돔이. 그래서 오늘 저는 요 일 점 오 채비입니다. 일 점 오. 약간 고부력 일 점 오 채비를 사용하고요. 요 위에는 조수끼 지 원, 지 원의 조수끼를 하나 달아놨고, 밑에는 요 B 조살봉투를 하나 달아놨습니다. 일단 또 뭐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는 모르겠지만, 뭐 항상 낚시꾼 마음은 대물을 하고 싶은 욕심은 누구나 아마 동일할 겁니다. 좋은 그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오늘 또 최선을 다해 가지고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작해 보겠습니다. 처음에는 옥수수 미끼를 사용해 볼 겁니다. 일단 바닥의 고기가 어떤 고기가 물릴는지 한번 보고요. 옥수수는 바닥 고기가 웬만하면 다 먹거든요. 놀래미, 뭐 솜뱅이.
십삼 미터권을 공략 안하고 깊은 수심부터 한번 공략을 해보겠습니다. 오늘 들물인데 물이 안으로 이쪽으로 우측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멀리 천대도 그렇게 위험성은 없을 것 같아요. 이게 남바다 쪽으로 뻗으면 몰라도 남바다 쪽으로 뻗지 않고 있거든요 지금. 그래서 한번 십육 미터권 욕심을 한번 내볼랍니다. 진한 손맛을 못 본 지가 조금 됐네요. 어제는 뭐 소리도권을 다녀왔는데 씨알이 굉장히 작더라고요. 지금 오늘 다시 북서풍이 의지되는 안도권을 공략을 나왔는데 어떤 현상이 벌어질랑가는 모르겠습니다. 근데 새벽에 나오시면 우리 요 낚시꾼들이 막 발 앞에 뭐 밑밥을 갖다가 뭐 반통씩 붙는다는 분들도 계시고 뭐 삼분의 일도 붙는다는 분들 막 많은데, 저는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아침에 오자마자 찌를 던지기 전에는 밑밥을 주는 게 그렇게 올바르다고 생각은 되지 않습니다. 아무래도 조류의 흐름이나 밑밥이 발 앞에서 내려가는 것처럼 보여도 물속에서 어떻게 진행되는 거에 대해서는 잘 모르기 때문에 일단 찌를 먼저 던져보고 조류의 흐름에 의해 가지고 홈통이나 이렇게 밑밥이 도망가지 않는 자리라면 몰라도 뭐 남바다를 바라보거나 뭐 조류가 밖으로 나가는 조류에서는 발 앞에 밑밥을 준다고 하면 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올바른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. 간출료하고 저하고 있는 이 사이의 거리가 대략 한, 한 삼십 미터? 한 삼, 사십 미터 될 것 같습니다. 저 간출료의 뿌리가 저 우측에 갯바위에서 뻗어 나와 가지고 제 앞에까지 연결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뿌리도 노려볼 건데 저 간출료와 저하고 서 있는 이 사이, 이 골을 노릴 겁니다. 골. 밑밥은 점점 밑으로 쌓여 가지고 이 골 쪽으로 착착착착 내려가게끔. 솜뱅이입니다. 솜뱅이. 솜뱅이가 물면 수심을 줄이라는 이유가 뭐냐면, 우리가 감성돔은 습성이 요 옆뿌리 위를 탁 움직이는 습성이 있지만, 솜뱅이 이거는 여에서 이렇게 쭉 오르락 오르락 내리락 하는 고기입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 뿌리 밑으로 내려갈 수가 있거든요. 제 바늘이 뿌리가 내리, 밑으로 내려가 버리면, 옆꼭지점 밑으로 내려가 버리면 감성돔이 입질을 안 합니다.
이렇게 수중여가 이렇게 있을 때는, 듬성듬성 있을 때는요. 그래서 솜뱅이가 물리면 수심을 줄이라는 겁니다. 물론 바닷고기는 맞는데 이 여가 여 위에 꼭지점을 움직이는 게 아니고 이렇게 여를 살짝 타고 이런 식으로 돌거든요. 이 고기는 방생. 왜 수심을 줄이냐 되는 이유를 아시겠죠, 이제? 사실 겨울철 낚시가 이게 쉽, 안 쉽습니다. 쉽진 않은데 제가 낚시를 어렵게 하지 말라는 이유가 알아서 고기가 있으면 물게 되어 있으니까 좀 기다리시고, 가을철에는 그냥 입질이 워낙 활성도가 좋기 때문에 바로바로 반응이 오는데, 이 이렇게 저수온기에는 고기가 활동성이 적기 때문에 먹더라도 크게 이동을 안 하니까 찌의 반응을 크게 안 합니다. 물론 놀래가지고 탁 도망가는 경우에는 그럴 경우가 있는데, 고기가 물속에 있긴 있어요. 지금 있긴 있는데 입질을 파악해내기가 굉장히 힘드네요. 크릴을 한번 써볼까요? 크릴을. 파도가 많아가지고. 아, 아지가 이렇게 있으면 감생이가 있거든요. 수심을 더 내려야 되겠네. 와, 왔네. 와, 오. 야, 고기가 물고 있어요, 물고. 예민해가지고. 오, 왔네요. 이거는 그래 별로 안 큰 것 같은데. 별로 안 큰 것 같아요. 아, 놀래미냐, 뭐냐, 이거. 오, 입질이 놀래미 입질 같아. 오이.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어우, 우. 한 사십이 넘어갑니다.
야, 입질이 약아가지고 한 사십이 좀 넘어가겠네요. 굉장히 무-, 깊은 데서 올라옵니다 지금. 야, 이러네. 씨알 좋네요. 한 사십 좀 넘어가겠습니다. 어떤 상황이냐면 지금 입질이 굉장히 예민합니다. 그래서 제가 앞전 그 영상에 찌의 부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한 가지 빠진 게 뭐냐면 찌의 고정, 우리 요 수중치의 고정, 굉장한 입질이 예민할 때는 고정된 채비에 미끌림이나 입질의 반응이 있으면 찌가 그냥 그대로 반응이 오거든요. 자, 이렇게 요 수중찌 위에, 수중찌 위에다가 요 봉투를 채워놨습니다. 그러니까 고정이 되는 거죠. 고정. 이렇게 고정 채비로 예민한 입질을 받으시면 아마 겨울철 낚시가 굉장히 또 재밌으실 겁니다. 꼭 이렇게 참고하시고요. 때에 따라 채비도 변형해 가면서 낚시를 하시면 굉장히 도움 될 겁니다. 잔존 부력을 없앤다기보다는 찌가 우리가 아무래도 구멍찌가 되다 보니까 유동이 있잖아요. 그죠? 반유, 요 수중찌에도 유동이 있기 때문에 바닥을 까는데 걸리가다 보면 쭉 당기는 힘에 의해 가지고 순간적으로 저항이 생깁니다. 찌가. 그 저항을 죽이려면 찌에서 수중찌의 거리를 고정으로 둬야 고기가 물어도 약간의 이물감은 있지만 이 저항감, 찌의 저항, 표면 저항이라죠. 저항은 없애버리거든요. 우리가 유동 있을 때보다 유동이 없을 때보다 있을 때는 저항이 더 생깁니다. 이게 유동으로 해가지고 잔존 부력을 없애는 거하고 고정으로 해가지고 잔존 부력을 없애는 거는 다릅니다.